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와, 드디어 다 내렸습니다. 오랜만에 힘쓰네요, 오랜만에. 자, 여기가 여러분 디오디오 에기 본사입니다. 본사. 예, 태성상사. 예, 대전에서는 태성상사로 이름이 나 있는 곳인데 여러분들은 생소하시죠? 태성상사라는 명칭이. 아, 많은 회원분들이 기다리시던 그 디오디오 에기 신제품하고 어, 기존에 판매되던 그 그레이트 에기들이 지금 오늘 입고가 됐어요. 어, 일단은 뭐 겸사겸사 촬영 나온 겸 좀 도와드리려고 광주에서 대전까지 한 두 시간 정도 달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들어온 물건들을 예, 일일이 하나하나 꺼내 가지고 검수 작업을 할 거예요. 예, 물건이 일단 뭐 백 퍼센트 다 들어온 건 아닌데 어, 들어온 물건이 지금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꽤 수량이 됩니다. 어, 이 많은 수량들을 전부 다 꺼내 가지고 일일이 불량이 있는지 검수 작업을 오늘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같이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 곧 출시될 디오디오 슈림프라는 이 신제품, 지금 시제품을 몇 가지 받아가지고 테스트하려고 지금 받은 건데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보통 갑오징어 그 시즌 초기에 에기 호수를 좀 타기 때문에 이번에 이 점 이오로 이렇게 개발되고, 그리고 바디 디자인도 슈림프답게 새우 모양으로 갑오징어 낚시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드디어 디오디오에서도 이런 제품으로 출시가 곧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디오디오 크레이지 에기입니다. 이제 많은 에기 제작 회사에서 멸치를, 멸치를 모티브로 제작을 많이 하는데, 어, 역시나 우리 디오디오에서도 정말 멸치같이 멸치 같은 디자인으로 어, 출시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자, 디오디오 크레이지 에기, 크레이지 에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일산 바늘이 들어가요. 일산 A급 바늘. 기존에 달려있는 이 바늘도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지만 정말 기존에 그 국, 국산 수평에기라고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서 월등히 이 바늘 훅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단가가 약간 이제 올라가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산 에기들보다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실 계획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자, 실리콘 그 수염이 들어갔어요. 보통 깃털이 들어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리콘으로 어, 물속에 들어가서 조류를 탈 때 이 실리콘 수염으로 인해서 훨씬 더 수평이라든가 그 액션 연출이 어, 자연스럽게 잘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전에도 인사 한번 드렸는데 여기서 근무하신 지 꽤 오래되셨죠?
네네. 삼 년 동안, 네.
삼 년. 오늘 물건 들어왔는데 백 퍼센트 다 들어온 건 아니죠?
어, 조금 남았어요.
네. 어, 지금 뭐, 무슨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검수하고 있어요.
검수?
네, 네,
물건 들어온 거? 근데 보통 공장에서 제작할 때 검수를 하고 들어오지 않아요? 아, 일 차 검수를 시켰는데도 여기 입고가 됐을 때도 한 번 더 꺼내가지고 일일이 또 이렇게 다 확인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매번?
네.
어, 솔직히 힘들지 않아요?
힘들죠. 근데 그 품질 보존하기 위해서 검수해야죠.
예. 예.
네.
하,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뭐 구체적으로 분량을 어떤 걸 잡는 거예요?
어, 바늘 그 비트는지 안 비트는지 이거 확인하고, 네, 네.
예. 아, 바늘이 휘었는지.
그, 만약에 이런 로고 같은 거, 뭐, 음, 그리고 털 같은 거, 네네, 도레, 도레 같은 거, 네, 도레 같은 거,
예. 깃털하고 로고, 도레, 예, 예. 마감 처리라든가 바늘이 휘었는지 그거 좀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확인하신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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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야, 이거 이, 야, 일일이 다 그거 눈으로 확인하는 것도 일이겠습니다, 진짜.
다른 걸 한번,
아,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한번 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사장님이, 예, 예, 한 번 더, 그러면 총 세 번 검수를 하는 거네요.
네, 사장님 한번 더, 그쵸, 네.
진짜. 박 선생.
음, 그렇게 해야 돼? 옆으로 하던데, 저거는.
매 눈으로, 매 눈으로 살펴봐야지. 큰일 났어.
이거 이거 한번 봐줘 봐주세요. 이거 오늘
또 아니라고.
큰일 났어.
분량 봐.
아, 옆으로 휘었다고?
야, 잡아냈어, 잡아냈어 분량.
어, 진짜?
어, 맞아.
아, 여기 앞에 적외선 히터도 있는데.
킥보드. 곧 출시될 디오디오 슈림프 에기 중에서도 레이저가 세 가지 컬러가 나온답니다. 핑크, 그리고 고추장, 블루. 자, 도래 끝에서부터 바늘 끝까지 한 구십삼 밀리미터. 기존에 이제 나와 있는 이 점 오가 십 점 오. 크레이지 에기는 얘도 많이 줄었는데
십 점 이 정도 나올 건데 십 점 사면
가장 두꺼운 배 부분을 쟀을 때 십육 밀리미터면 이게 이제 십구 년 덮고 십구 밀리미터. 디오디오 그레이트 이번에 이천이십 년형.
신형.
어, 이천이십 년형. 일단은 이 사람 눈으로 봤을 때 기존의 에기가 좀 뚱뚱한 느낌이 든다면 이건 되게 날씬해진 그런 기분이고, 그리고 크레이지 바디는 이거보다 더 이제 일 밀리미터가 더 축소가 됐어요. 그래서 크레이지 바디는 이제 기존 바디에 비해서 이 밀리미터 정도. 우리가 스테이를 한다고 해서 에기가 가만히 멈춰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에기가 바닥을 찍고 있어도 이렇게 꼬리가 수평 에기들, 수평이 잘 맞춰져 있는, 이제 지금 이런 에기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 주기 때문에 조류에 따라서 적절한 수평은 다 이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약간 한 오 도 정도 약간 좀 떠 있는 거.
그게
예.
어, 딱 맞아도 되고, 수평은 여기서부터 십오 도 아래 위로, 아래 위로 그 범위 안에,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하지.
예. 예. 예.
그 범주 안에.
음. 예.
아까 야마시타는 밑으로 내려갔잖아.
예.
디티디는 위로 올라가. 디티디는 위로 위로 쫙 올라간다고.
음.
응?
그러니까 어떤 제품이든 뭐 하나같이 공장에서 뭐 찍어냈다 하더라도 하나같이 다 똑같을 수는 없죠.
다 똑같을 수 없는 거야.
예.
그렇지. 수평에 최대한 신경 썼습니다.
오이,
아, 그,
정말 정말 신경 많이 썼습니다. 수평에. 새로 나온 거.
그러니까요.
옛날 거에 비해서.
너무 올라갔어. 됐어. 그 정도가 딱 좋아.
옆모습으로 싹 돌아야 돼.
자, 얘가 바닥을 찍었을 땐 또 어떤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야, 얘는 뭐 floating이야?
예, floating으로 만들었어요.
아, floating이에요?
거의 floating으로 만들었어요. 얘는 내가 이번에
어. 지금 보시면 이게 돌, 도래가 핀도래인데 대략 한 칠, 팔 호 돼 보이는데요. 칠, 팔 호, 예.
되게 작은 거.
칠, 팔 호 도래를 지금 그것도 양핀 도래를 달아놨는데 가라앉질 않고 있습니다.
floating 에기인데 이게요? floating 에기.
예, 일부러 바닥 걸림 그런 걸 좀 덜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 그러면 지금 그레이트 섀도우, 지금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거 섀도우만 floating인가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지금 floating?
전체적으로 다 floating으로 지면 다 나올 거야, 앞으로 이제.
아, 그래요? 어, 지금 아까 몇 가지 지금 차이점, 그 수정사항이 있었잖아요. 바디 두께부터 바늘, 각도. 근데 또 한 가지 추가, 추가가 된 게 지금 에기가 뜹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에기가 바닥에 안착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우리가 단차를 준 만큼 뜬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냥 띄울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수평을 잡은 상태에서 단차 준 만큼 띄운다는 게, 어, 기술력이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 닿지 않고 지금 제가, 어, 라인 여유줄을 아예 안 줬어요. 이런 식으로 라인이 지금 풀려 있는 거 보이시죠?
잘 보자.
풀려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도 지금 에기가 지금 떠 있습니다. 단차를 준 만큼. 야, 진짜 이번에 갑오징어 시즌 너무 기대된다. 일단 왕눈이 집어넣습니다. 뭐 역시 왕눈이답게, 예, 왕눈이답게
바짝하는데? 일자로.
이 정도만 돼도, 왕눈이는 솔직히 이 정도만 돼도 어, 고마운 정도죠.
감사하지.
왜냐, 떠 있다는 거 자체가 <laughs> 이 바늘이 위로 떠 있다는 거 자체가. 이제 왕눈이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바늘이 위로 뜨죠. 바늘이. 다른 거 한번 좀 넣어봅시다. 바늘에 따라 달라지네요.
바늘에 따라 가지고 얘기했잖아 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왕눈이들이. 둘 다 왕눈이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닷물에 담궈보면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 머리 들고 있죠. 근데 이제 봉돌을 달아서 방금 그 채비 우리가 단차를 줘가지고 바닥에다 가라앉혀 봤을 때는 여기 알록달록한 요 에기 같은 경우는 바늘이 위로 들렸고, 그리고 이 노란색 에기는 아예 지금 바늘이 하, 그 땅을 보고 있죠. 근데 지금 아주 우리 대표님께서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자, 바늘 모양을 보시면 모양의 그 비밀이 있답니다.
잠깐.
자, 요거 하나는 우산 모양이죠. 약간 곡선이 져져 있는. 그리고 지금 이 알록달록한 핑크색 들어가는 에기는 수직으로 직각으로 꺾여 있습니다. 바늘 모양이 확연히 다르죠. 이 바늘, 어, 모양이 다르다는 거는 이 바늘 이 그 제품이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둘, 두 제품 다 모양뿐만 아니라 무게가 다르다는 얘기죠. 무게가. 서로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바다에 들어갔을 때 어떤 거는 바늘이 바닥을 찍고 어떤 거는 바늘이 위로 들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왕눈이를 고른다고 했을 때 무조건 이 바늘을 쓰셔야겠죠. 무조건. 그죠? 이게 그나마, 어, 에기가 위로, 바늘이 위로 떠 있으니까.
음,
저거를 스티커 작업을 해가지고 저기다 스티커를 붙이고 위에다가 광택, 응?
음,
그러니까 저걸 덮어주는 거지. 이제는 그 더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가지고, 스티커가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가지고 광택제를 뿌리면서 그 그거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더 홀로그램이 더 반짝거릴 수 있게.
예, 예. 야, 여기에 또 갑오징어 또 문양까지도 깨알같이 다 들어갔네요. 디오디오 크레이지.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나- 나눠지, 나눠집니다.